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루, 룰루나라니, 루나.
루나.
어, 루나님이랑 같이 종이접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종이접기를 잘 못해서요.
나른한 햇살이 찾아들면
어, 루나님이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동영상을 몇 개 안 찍었는데 얼굴
네.
멍하니 창밖을 바라만
공개를 했습니다.
네.
보다가 지난 생각 속에 잠겨 떠올리던 너 어디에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 제가 원래 채널이 있었는데 핸드폰을 초기화해서 어, <laughs> 채널이 바뀌었어요. 어쨌든
좋았던 기억에 혼자 웃다 무거운 추억에 또 마음
종이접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뭐, 뭘 할까요? 뭔 종이접기를 해요?
몰라요?
다칠까 애써 태연한 척해도 들킬 수밖에 없는 내 맘 왜 이래?
일단 주황색 먼저. 이게 내릴, 음, 죄송해요.
사랑이 뭔데 뭔데 내 맘이 왜
뭐로 해볼까?
뭐로 할까요?
이래 이래 매일 눈물에 콧물에 가슴만 쓰리던
어,
토끼를 접어볼까요?
짓인데 사랑이 뭔데
토끼 좋죠.
네.
뭔데 또 가슴이
개구리, 개구리.
아, 개구리가 뭐였지?
뛰네 뛰네 너의 달콤한 입술에 내 맘을 포개고
<laughs>
가위로 보세요.
싶은데 Dream a dream of you A dream I'm kissing
일단 처음 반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또 반을 접어줍니다.
또 반을 접어요.
핑크빛 꽃잎이 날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반을 접어요.
따스한 바람에 휘파람을 불고
여기 열려있는 부분이 있겠죠.
여기 열려있는 부분, 이 부분만 지금 보이죠?
내게 전화 걸까 말까 고민하는 나
이렇게 해서 세모를 만들어줍니다.
세모를 만들어주세요.
언제부터 내게 빠졌던 걸까?
반대쪽도 똑같이.
아, 저 잠깐 너무 빠르신 거 아니에요?
어젯밤 꿈속에 고백하고 온종일 전화만
시청자분들도 할 기회를 주셔야죠. 저도 아직 못했는데.
<laughs>
쳐다보는데 애써 무심한 척해도
이렇게.
자,
들킬 수밖에 없는 내 맘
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내 맘 왜 이래 사랑이 뭔데 뭔데 내 맘이 왜 이래 이래 매일 눈물에 콧물에 가슴만 쓰리던 짓인데 사랑이 뭔데 뭔데 또 가슴이 뛰네 뛰네 너의 달콤한 입술에 내 맘을 포개고 싶은데
이쪽 반대쪽 똑같이 해주세요. 너무 지나갔다. 저희 카드 나눠주는 거 아니에요? 같은 엄마 아닙니다. 놀러 옵니다. 루나님이.
Dream a dream of you
자, 이렇게 접었죠?
안 접었어요.
네, 엔젤님을 기다려주세요.
부끄러워 난 아무 말 못하고 멀어지는 널 잡지
시청자분들도 기다려주세요.
알겠어요.
못한 나는 정말 바보. 그래 너는 정말 바보인가
어, 됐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자, 접고 나서 이제 이 뾰족한 부분을 한 장,
봐. 사랑이 뭔데
뾰족한 부분.
한 장 올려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뭔데 왜 이래 이래 가슴만 아픈 짓인데 사랑이
위쪽, 위쪽 거.
반대쪽도.
뭔데 뭔데 또 뛰네 뛰네 사랑한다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두 면이 있죠. 이렇게 한 면, 두 면. 이, 위, 한 면을 접어주면 됩니다. 위에 있는
사랑이 뭔데 뭔데 내 맘이 왜 이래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래 매일 눈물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저, 잠깐만.
콧물에 가슴만 쓰리던 짓인데 사랑이
정확히 접어야 돼.
어, 나, 나 왜 정확히 됐다.
또 가슴이 뛰네 뛰네.
이렇게 해서
너의 달콤한 입술에 내 맘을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포개고 싶은데
뾰족한 부분 안쪽으로.
Dream a dream of you.
둘 다 접어줍니다.
둘 다. 뾰족한 부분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뾰족한 부분이 있죠? 들리는데.
네.
거기를 여기 안쪽에 이렇게 집어 넣어줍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 위, 이렇게 접어보면 여기 왼쪽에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여기 이렇게 열리는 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쪽 다. 저도 토끼 접기는 진짜 몰랐는데. 이거 은근 재밌네. 두 쪽 다 그렇게 해주세요.
자, 이제 다 접었으면 다음 쪽도 이렇게 아까처럼 뒤쪽 면은 좀 달라요.
됐다. 네. 이거 뒤쪽 면. 뒤쪽 면 똑같이 다이아몬드 모양. 그러니까 정사각형 모양.
아니요? 이렇게 해서 봐봐요.
아니에요?
이렇게 접어요. 똑같이.
이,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요.
뒤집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개를 해요.
그리고 여기 한 면 있죠? 이 한 면을 정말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이렇게?
아니요. 봐봐요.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렇게 뒤집었죠. 그러면 봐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여기 한 면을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가운데 면을 통해서 이렇게 뾰족한 부분 접어줍니다.
아니?
그리고 아니야?
이렇게 해서 토끼 귀를 만드는 거죠.
아예 지금 토끼 귀 만든 거야?
응. 아니, 봐봐.
토끼 귀만?
이렇게 해서 이거 다 만들었죠. 만든 다음 반대쪽도 해주세요.
아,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펼, 펼치는 거 아니에요?
다시, 다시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다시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뒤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끼귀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응, 그렇게.
토끼 귀를
그리고 토끼귀를 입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토끼 귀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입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귀가 이쁘게 완성됩니다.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해주면 돼. 완성!
이제 여기에 바람, 여기, 여기 부분으로 바람을 불어주면 토끼 완성.
제가 불어볼게요. 이게 왜 나 바람이 안 불어져? 나 왜 바람 안 불어져?
자, 완성!
저 바람이 안 불어지는데?
토끼.
이게 토끼라고 하네요. 귀엽죠? 냐냐냐냐. 토끼 하나 완성, 두 개 완성. 근데 왜 내게 더 낮은 것 같지?
너 거는 이, 이렇게 했어. 난 바람이 잘 불어줘가지고.
어, 이렇게 끝 마무리가 됐고요. 이거랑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잘 봐주세요. 안녕히. 엄마, 마지막까지 실수래. 안녕히 계세요.